두 분수 이십이분의 일과 백삼십분의 이에 각각 a를 곱하면 두 분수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에이치 원. 이때 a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십이분의, 이십이분의 일에 어떤 수를 곱하면 유한소수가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걸 소인수 분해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십일의 배수를 곱해줘야 된다. 그쵸? 십일의 배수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백삼십분의 이에는 어떤 수를 곱하면 될지를 일단 육십오분의 일이고 육십오는 오로 나누게 되면 십삼. 그래서 오 곱하기 십삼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고 싶으면 십삼의 배수를 곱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십삼의 배수, 십일의 배수 둘 다 a가 얘의 배수도 되고 얘의 배수도 된다. 그럼 뭐 우리 십일과 십삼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죠. 가장 작은 자연수였으니까요. 가장 작은 자연수. 그러면 십일과 십삼의 최소 공배수는 두 개가 서로 소이므로 십삼 곱하기 십일은 십삼, 십삼은 백사십삼이 되겠네요. 음, 그래서 a는 백사십삼이 되었다.